이 핀 없나 확인해라.
없다.
확인하고 저쪽에 내라 이거. 구기지 말고 탁탁 접어서 저기 생각하면 접어리 구기면 부피만 크지.
아휴, 순동아. 내가 혼이 빠진다. 어? 니 우니까. 어? 야, 울으면 이렇게 길게 울어본 적은 없다. 어?
그지?
어.
그지.
뭐 길게 한 적 없다고?
어?
뭐?
오늘같이 이렇게 길게 울어본 적은 없다니까, 아가.
어.
그게 정신이 팔려가지고.
어.
<laughs>
아이고, 잠이 온다. 아, 우유 한 통 미고 이거 버리고 이거 좀 두 번째 팠다.
예.
이거 버려야 되겠다.
예, 예.
순동아.
낮에는 안 자더만은 밤 되니까 이상하네.
순동아, 잠이 와. 아이고, 우리 둥이를.
우유를 한번 더 먹일까요? 안 먹을라 했어 그런데.
지금 안 먹을라 하더라, 지금.
예.
조금 있다가 또 이게 금방 또 먹는 기라.
예.
저기 재워볼까? 여기 저 자겠나?
그거 데리고 가고 오고서 흔들어주면 잘고 한다.
밥 차릴까요, 어머니? 당면 들고 있어.
밥 차리라.
예.
당면 물 조금 봐야 될 기다. 내가 할게.
아, 제가 할게요.
순대 눕혀놓고.
할 수 있어요.
귀신 좀 다르나?
재치기는 내 한다.
코가 나오나, 그?
보자. 순대 코 보자. 코는 안 나온다. 또 뭐 또 이 젖은 노 금방 옷 갈아입혔는데, 어? 뭐가 또 이 앞에 젖었어 이래. 아빠가 우유를 왜 미지 이러노?
침 계속 흘리더라고요.
어?
아, 침을 흘리는가 봐.
아, 침을.
침 계속 흘렸어.
이거 월요일에 아침에 가는데 우리가 들고 갈게요.
아, 그래.
저, 보자. 이리 가, 이리 가.
나와, 일로 와. 예.
이리 가 와라. 순두, 그 풍선 위에 딱 집어넣은 앞에 딱 피주라. 아유, 우리 둥이 잘도 잔다.
나와.
어.
우리 둥이 잘도 잔다. 아이고, 좋다.